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자신을 다시 한번 갇힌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옥에 갇힌 자가 된 것은 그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교회에 속하도록 도운 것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이 함께 한 몸을 이룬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도록 부르심을 입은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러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에베소 성도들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들과 에베소 사람들이 함께 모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과 에베소 사람들은 많은 부분에서 달랐습니다. 문화적으로, 신앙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었지만 그들에게 공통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2절에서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라고 말하므로 에베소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됨을 유지할 수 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 사이에 하나됨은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용납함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하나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해 성자이신 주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겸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29절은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주 예수님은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을 항상 하셨습니다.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보내신 이를 기쁘시게 했다고 말씀하심으로 아버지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거나 서로를 용납하지 않으면 교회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하나가 되도록 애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령께서 이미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절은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4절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믿음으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약속을 받는 것을 보면 그 둘 사이에 아무런 차별이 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사람은 모두 하나입니다. 바울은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이 어떻게 하나가 되었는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말하고 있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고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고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공통점이 없기 때문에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다고 말하지만 바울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됨은 육체적인 것보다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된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일시적인 것이 차이가 있더라도 영원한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서로를 사랑하며 용납해야 합니다. 외적인 차이 때문에 다른 성도를 용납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될 때 비로소 교회의 성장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본문 7절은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계신 놀라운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된 성도들이 각자에게 주어지는 은사를 가지고 섬겨서 서로를 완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그 놀라운 지혜로 성도들을 하나가 되게 하셨으며 그들에게 각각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서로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하며 또한 겸손하며 서로 용납하라고 말하는 것은 그렇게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성도 각자에게 주신 은사로 서로를 섬길 수 있고 또한 각자의 은사를 인정하여 교회 안에 불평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성도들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은사에 대해 비교하고 경쟁하며 서로 큰 자가 되기 위해 다투게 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과 맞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25절과 26절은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면 교회 안에서 분쟁이 없고 서로 돌보며 다른 지체가 고통받을 때 함께 아파하는 한 몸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나와 다르다고 차별하는 것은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하는 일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6절에서 18절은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르게 하신 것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성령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킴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